중대사항은 마승이가 편집을 알려줄 거고 끝. 앱솔하면 나이트 진행하고 어떤 키를 누르면 진화할 수 있어.
어떤 키가 아니라 알이잖아.
그게 어떤 키야?
어, 형 팔찌가 너무 큰데?
나도 모르지.
팔찌가 너무 큰데?
아, 이게 패션 몰라? 아, 뚱땡이는 모르지.
아니 이거, 이거 빠지잖아 이러면.
뚱땡아, 인간 세상에선 이게 패션이란다.
하! 오케이 확인. <laughs> 인간들은 역시 이해할 수 없구만.
오, 베이리프.
어? 겁나 쉬운데?
가라 철마승!
마승 마승? 형 내가 박살내줄게.
어떻게 진화 전과 후가 목소리가 똑같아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앱솔 가자! 내가 지...
컷!
아니 <laughs> 아니 어딜 봐.
가자!
아니 너무 크잖아 팔찌가.
부름에 응답하거라 나의
큰데?
동료여.
큰데?
역시 너는 마승이보다 말이 잘 듣는구나.
하! 야 멋있다.
멋있지?
하! 샌드백인데?
아유, 공손을 까먹었다. 알리기에 있는 이십삼 명.
그 뭔 헛소리야. 아! 아 빨리!
크로펀치!
그로우 펀치!
화염바퀴!
아, 아 상승염 첫! 아, 아, 아! 형 빨리 한정해!
놀리기!
나 잡으 유지! 아, 아, 아!
됐어, 이 정도면 이 정도 됐어.
야, 이 쓰레기 같은 사람아.
왜, 왜, 왜?
<laughs> 학대잖아.
배워가르기!
아니, 학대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. 야, 왜 이렇게 세?
에이, 너 이제 형님이라 모셔라.
어, 아니, 이 녀석 나보다 늦게 들어왔으면서 어디서 형님 행세를. 우리 짬순이야, 임마.
어?
어, 뭐야?
아, 뭐야. 아, 메가이자 보여주는 맞네?
뭐, 쟤 메가 진화가 있어?
하기 전에 빨리 때려!
아, 좋아! 형, 빨리 깜짝배기. 요!
와, 이게 패션이야. 인간들의 패션은 포켓몬이 모른다니까?
그거 난 이해할 수 없어.
당연하지, 너는 동물이잖아.
아니, 저 진짜 이해할 수, 난 포켓몬도 이해가 안 돼. 저게 뭐야? 야, 저게 뭐야?
전과석화!
와! 형, 나한테 맡겨.
너한테?
어, 나한테 맡겨. 자신 있어.
오케이.
가자!
기다려야 돼.
뭘 기다려, 빨리 해!
크로펀치!
그로펀치!
야, 이 자식아!
상승! 우와! 형이 아까 장난쳐가지고.
맞아, 쓸모, 쓸모없는 녀석! 다시 폭주하는 거 너가 잡아. 그럼 난 갈게. 눈, 내 눈앞에 띄지 말고.
상처받았나봐. 어, 형, 잠깐만. 방금 포켓몬 중에 뭐 있었잖아? 뻥이야. 빠, 뻥이야. 형, 형 받아줘야지.
박스.
<laughs> 형, 형 받아줘야지. 형, 형.
마승이 놓아준다.
아, 형. 아, 왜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냐, 얘네들?
아, 진짜 마승이 같네.
뭐, 이 사람아. 아니, 쓰자, 얘 좋은 것 같은데.
말대꾸해? 너 어딨어? 놓아, 놓아준다 어딨어?
뭐, 뭐, 놓아준다, 여기선 못해, 이 사람아.
그래?
나 놓아줌 스토리 진행 안 돼.
놓아주는
아, 개오바야.
니 대신 보르지 넣으면 돼.
아, 뭐 개오바야.
놓아 <laughs> 놓아준다.
내가 형 놓아주기 전에 이것만 말해줘. 내가 보르지보다 못한 게 대체 뭐야? 어?
니 뭐를 못한 게 몸무게.
아니 이게 대체제로 보르지 쓰는 게 얼마나 상처받는지 알아, 내 입장에선.
에이 보르지, 야, 앞니 봐라. 어? 너 앞니가 있어? 너 왜, 왜 이렇게 늦게 와?
나 뿔이 있긴 해.
왜 이렇게 늦게 와?
아이고 형, 내 몸뚱이를 봐.
왜 이렇게 늦게 와? 아 진짜.
<laughs> 내 몸뚱이를 보고 얘 말해. 저 인어귀 엄청 크다. 얘 잡자.
어떻게 하는데?
어! 형! 이로치! 소리가 났어. 이로치 소리 났어. 너 어디야? 아니 이 물고기 천국이야 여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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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쟤인가?
얘야?
너야! 아이 자식아!
어, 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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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빨리 빨리 잡아. 상승염천!
도망갔어.
아이 진짜, 아이, 이로치를 이렇게 넣죠. 형, 욕 한 바가지 먹을 준비해라 그냥.
아 이것이 어디 있는데? 걔가 아닐 수 있잖아.
아 이거 그런가?
어? 띠링 소리 안 들려 이제.
아 맞네 저거.
어?
어, 뭐야, 여, 여기 있네. 아 여기 있네.
아 쟤다 쟤다 쟤다.
아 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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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다.
이야! 이제 넌 보르, 넌 이제 보르지보다 못한 존재임.
아! 하! 진짜 그렇게 됐네.
<laughs> 넌, 넌 이제 보르지보다 못한 존재가 맞은 거임.
뭐야? 아니 진짜 그렇게 됐네.
크로펀치!
아주 그, 아, 아, 형, 형 손이 안 닿아. 손이 안 닿아. <laughs> 손이 안 닿아.
아 진짜 쓸모없는 녀석.
형 손이 안 닿아. 딴 데로 갈게 형. 너 돌아서 올게. 기다려봐.
야 거기서 펀치하지 말고 일로 와, 이 자식아.
기다려봐. <laughs>
왜 어디서 펀치하는 거야?
들켰네.
아이씨.
형 진짜로 보르지가 나올지도 몰라.
아이 너 왜 말을 이렇게 안 듣니? 너 얘 왜 데리고 왔어 얘를?
그냥 아니 얘 따라왔어 형.
얘는 왜 데리고 왔어 저?
동료가 되고 싶대. 아니 형, 형 혹시 로켓단이야?
잘 만났다.
<laughs> 혹시? 형 이제 로켓단 간부였어 사회에 있을 때?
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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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 앞에 걸리적거리지 마. 삼 년밖에 안 됐대. 근데 여기는 나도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.
왜 아는 척하는 거야 그러면? 와 귀엽다.
쟤는 대됐네야.
경비원이야?
포켓몬이야? 맞아, 여기서 일하지. 마생이보다 쓸모 있을걸?
그냥 무시해. 아니 무시, 무시해.
그래. 그렇게 나올만 해. 경비원 정도면 마생이보다 세.
하! 거짓말하지 마. 야 맞짱 까 그냥. <laughs> 간다.
어디가! <laughs>
그로펀치.
데미지 이거 뭐야 이거?
아유 세다. 상승념 첫! 어 뭐야 안 다는데? <laughs> 아니 나생간!
그렇게
아, 이 녀석 강한데?
울부짖어라!
서울 <laughs> 크로펀치!
크로펀치!
뭐야 너 질 것 같아요.
아 쓸모, 쓸모없는 녀석.
어, 너 질 것 같아.
당신 같은 분들이 시장을 만난다고요? 아 이분들 말이 맞습니다. 저 뚱땡이 아니지만
하! 너 나랑 더 할래? 할래? 더 할래?
이 사람은 중요합니다. 저 뚱땡이 좀 버려주고 가시고.
하!
자, 감, 갑시다.
안돼, 나 그냥 카페 주인한테 줘 줄 거면. 어 그래도 상처약에서 올랐네. <laughs> 내, 내가 좀 인정받았다는 뜻인가?
어어. 잠 깨는 거 필요 없고 내가 땀 떠때리면 되고.
마비?
마비? 아니 아니야, 내가 마사지 해주면 돼.
<laughs> 형도 날라갈걸 그러면. <laughs> 싸움 중간에 마사지하다 형 날라갈걸? 오! 아이 병! <laughs> 아니 형 진짜.
나오는 순간 펀치!
그로 안다 형. 내 팔이 짧아서 안다. <laughs> 짧아서 안다.
도망쳐! 도망쳐!
날 두고 가지마. 날 두고 가지마.
도망쳐! 정식으로 제 소개를 하죠. 저는 퀘이사 주식회사의 비서실장. 뭐야, 머스켓?
뭐, 뭐 이름을 왜 얘기를 안 해?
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젯밤에 어떤 반응을 봤는데 특히 갔어요. 그런데 이미 누가 끝났더라고요. 근데 단도직입 좀 물어볼게요. 거기서 왜 멧돼지 고기 냄새가 났죠?
<laughs> 그 알아서 뭐 하게요 대체. 하!
훌륭합니다.
아이 뭐야, 나 싸, 아이 뭐 싸우는 줄 알았네.
훌륭해요. 특히 뚱땡이 빼고.
나, 나도 너 싫어 임마.
머스켓 씨는 뭐가 알고 싶은 거예요? 아, 저희는 뭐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어디선가 자꾸 돼지 냄새 난다 해가지고 제가 그걸 좀 없애버리려고 왔는데 그게 마승일 것 같아가지고 좀 얘기 좀 하려고 왔어요.
아니 당신 너 왜 이렇게 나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알아? 너 누구야?
강한 트레이너에게 협력을 요청하면 되지 않을까?
아저씨,
그렇게 해서 이게 열린 겁니다.
아저씨 대본 너무 못 읽어요.
제가 이번에 좀 첫, 첫 서기여서 좀 말 안 되는군요.
아저씨 왜 저희 앞에서 긴장해요?
이제 예, 저희, 저희 둘은 뭐 베테랑이니까 마음 놓고 연기하세요. 난 아닌데?
<laughs> 너가 방금 잘한다 해놓고 난 아닌데는 뭐야?
<laughs>
너도 초보야 이 사람아. 니도 똑같아.
아무튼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시죠.
그래 본론 얘기해봐요. 나 왜 은색이냐?
아, 준비됐습니다. 마승이는 버리고 저, 저 따라오시죠.
아니 왜 내 얘기를 안 들어줘? 야, 이 사람아, 내가 너보다 짬밥이 몇인데.
승급전 V랭크 보라. 승급전 결과
머스켓이야?
승리한 트레이너는 F가 됩니다.
오! 우리 형 빠르다.
출신 마승이는 버려라.
하! 너 조용히 있어. 로터면 부숴버리기 전에.
왜 갑자기 이렇게 되지 것이지? 실은 제가 돼지 냄새 정말 싫어하거든요.
하!
그래서 어떻게든 마승이를 없애버리려고 제가 일부러 했거든요.
그래 싸우자 싸우자. 너, 너 안되겠다 진짜로.
그리고 당신도 뭐 좋아요, 뭐 같이 하죠. 뭐 알아서 잘하고 와라.
넌 뭐야? 넌 가 그냥. 하이드론 팍! 오 뭐야! 개쎄!
자, 마승이는 다시 이등병으로
하! 왜 이렇게 쎄? 해가도 그냥 끝날 것 같은데?
물대포.
물대포. 하! 어떻어?
오, 어딨어?
<laughs> 아니 이 녀석 군기가 바짝 그냥 그렇구만.
뭐야, 어디다 쓴 거야? 하이드로펌프!
회오리? 회오리. 뭔 기술이야? 아 이게 그런 기술이 아니구나.
물대포.
아 어떻어?
아이 진짜.
아이 어떻어? 이 근거리 못 때려?
야, 선임이 보여줘라.
아 오케이. 아.
어, 대조군이었네.
아 빨리 그로우 펀치!
드로우 펀치!
아니 아니 근거리 못 때리는 게 레전드네.
아이, 그거를 진짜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?
<laughs> 아이 물대포 빼 그냥. 물대포 빼.
아, 물대포 누가 나라 했어?
아니 미안해.
형, 그로우 펀치야? 아야, 상생, 아니야, 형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로우 펀치.
형, 아니야!
아유, 빨리 싸워야지.
그로우 펀치 아니야!
아니, 저 돼지야.
아니, 상승염천! 판별했어!
야, 이 돼지야.
그로우 펀치! 아니, 아니, 미안해.
한 번에 죽여야지.
뭐.
그로우 펀치.
그로우 펀치!
나이스, 나이스.
안돼, 미안해!
아이, 저 쓸모없는 녀석아.
못 잡았어, 미안해!
내가 한 번에 죽여야지.
상승염천! 아, 미안해, 미안해.
왜 이렇게 한 번에 못 죽여?
근데 이거 트레이너 기세 선정도 문제가 있다 생각해.
니가 펀치 쓰라며 옆에서.
상승염천! 형, 형 작전은 틀렸어. 형 작전은 쓰레기야.
어디냐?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주인님 말이지 마세요. 상승염천! 아, 나이스!
아, 나이스. 아,
하! 별것도 아닌 놈.
별것도 아닌 놈? 몇 번째 이게 몇 번째?
상승염천! 와, 너 왜 이렇게 세냐?
그러니까 힘만 못 빵하고 지능이 좀 낮은 거야.
아, 우리 그 볼 버린 것도 좀 주워야 돼.
특별히 해줄게.
그래, 너 특별히 힐 받아줄게.
아, 너
<laughs> 너 특별히 받아줄게.
박스 안에 들어가고 싶니?
아, 형, 나, 나, 것 같아. 몸이 이상해.
너 박, 너 박스 안에 들어가고 싶니?
진화가 아니야. 형, 큰일 난 것 같아.
너 박스에 들어가는 순간 내가 잠금장치 걸어놓을 거야.
아니, 형, 교대하셨네, 결국.
나 볼,
와, 와, 이십 개면 형 기부했어, 혹시?
아, 몬스터볼 이십 개 어디 갔나 했네.
아니, 이십 개 기부했냐고.
아, 나 몬스터볼 어디 갔나 했네. 여기 있었네?
아, 어, 어디다 흘리고 다니는 거야.
아, 그래. 몬스터볼 삼십 개 있었는데 열 개밖에 없더라고.
그래. 지금도 맞고 있어.
어?
지금도 맞고 있어.
너 왜, 왜, 왜 길, 너 왜,
어, 잠깐만, 뭔가 이상한데. 나 왜 맞고 있냐? 형, 나 꺼내봐. <laughs> 형, 뒤에 뭐가 따라오고 있어.
너 어디서 그렇게 맞고 다니냐?
그러니까, 아니, 뭐냐, 나 뭐에 맞았냐?
뭐야? 내가 너 그렇게 키운 적이 없는데?
<laughs> 그렇게 키우면 형 이상한 거긴 해.
내가 너 그렇게 맞고 다니라고 키운 적이 없는데 어디서 맞고 다니냐 너?
어, 뭐가 있다. 저항력 키트를 줬나?
먹을래?
먹는 거야?
음. 저희에게는 폭주의 메가진화를 진행시킬 수 있는 분이 필요합니다만, 아무리 지인이라고 하고 아무리 돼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음 위험에 노출시킬 수는 없죠.
뭐라는 거야? 빨리 대결이나 해.
각오가 되었으면 한번 싸워보죠. 시작해요.
와, 얘는 막 싸가지 없게 대답 안 하는 것 봐. 딱 세 보여서.
아, 당연하지. 돼지를 놀린 동지잖아.
강약약강. 와, 이거 멋있다, 휴대폰.
꿈은 뭡니까? 각오를 위해서 부탁드릴게요.
얘 원래 이런 캐릭터였어?
모처럼 하는 포켓몬 승부니 저도 즐기겠습니다.
하! 어차피 나만 쓸 거면서. 우리 갸, 우리 갸라도스, 갸라도스 근데 안 써네?
아, 너 쓰지 말아줘?
어, 뭐야? 어, 아저씨 이렇게 생겼구나.
어우! 핸섬한 아저씨네. 머스켓이 승부를 걸었다.
왜 이렇게, 와, 헬가다! 갸라도스가 좋네.
아, 물대포 못 봤어?
아니, 바로 하이드로 펌프.
됐어, 마승아!
준비됐지?
구르기!
라센간! 요이 영역 안 통하죠?
펀치로 마무리!
그로우펀!
그렇지. 얼마나 뜨거울까? 얼마나 뜨거운데?
아, 형! 난, 난 왜 밟아?
엄살은 그냥! 엄살은 그냥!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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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쿨타임 필요해.
구르기!
라센간! 뭐 해도 영정인데?
펀치!
그로우 펀치!
마무리 샷!
상승염천! 어, 안 돼! 안 돼!
저 쓸모없는 녀석!
밟아버렸어! 나이스? 어, 얘 약한데 엄청? 이 아저씨 진짜 못한다, 포켓몬 하는 거.
다시 나와.
어, 뭐야, 왜, 왜 꺼내?
당연하지, 돼지.
팔비롱 뭐야, 이게 너무 무서워. 뭐야?
오!
아니, 왜 나한테만, <laughs> 왜 나한테만!
<laughs> 할비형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. 오래전부터 친구였죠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아저씨도 메가 지났어요? 아니, 어, 뭐야, 뭐야!
어휴! 오, 멋있다.
아니, 이건 나락이잖아, 나락.
오, 아파라!
나락의 꿀. 아니, 이거 뭐야? 우와!
에?
우와!
우와!
우와! 형 조진 것 같아. 빨리 나눠줘.
우와, 이거 하필 너냐?
형 조진 것 같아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잠깐만. Wait a minute! 펀치!
그로우 펀치! 우와! 상승점천!
구르기!
라센간!
놀려봐!
<laughs> 너 진짜 약하다. 우와!
화염바퀴!
상승점천!
펀치!
그로우 펀치!
구루!
우와!
깜짝 빼기로 마무리!
깜짝 빼기!
어, 놀랬어, 했지? 어머.
뭐야? 뭐야, 나 왜 꺼내? 뭐야!
아, 시원하지?
왜 꺼내?
펀치!
와, 왜 꺼내? 뭐 이긴 거야?
어, 이겼어요.
어, 이겼어, 이겼어. 나 너 지금 피 일 남았어. <laughs> 아니, 이 아저씨 반응 맛집인데?
아니, 돼지가 이렇게 됐다고요?
아니, 아, 까불고 있어, 이.
내가 뚱뚱한테 지다니. 말도 안 되는 소리군요.
어쩌라고. <laughs> 진주제 말이 많어.
그러면 특별장갑
야, U 됐다.
U T S.
U T S R Q P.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잠깐만. 야, 왜 스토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면.
저기요.
<laughs> 저기요.
아, 잠깐만요.
아니, 잠시만요. 야, 이런 식으로 올려버리면 스토리 빨리 끝나잖아.
한 번만 더 해요. 한 번만 더 해요.
야, 아니, 뭐야, 형은 왜 날로 먹을 생각을 해.
<laughs> 너 벌써 F가 됐구나.
거짓말. 야, 이거 시스템 이상한 것 같아.
나도 단번에 랭크를 올리고 말겠어.
야, 이거 뭔가 이상해. 이 아저씨 잡아놔, 잠깐만.
저랑 다시 한 번 더 해요.
그니까 아저씨 더해요.
아, 입수하셨나요? 알았습니다. 보라씨, 가이씨, F가 내가 줄 겁니다. 이 F들아.
야, 얘 이거 진짜 날로 먹는데?
아니, 베이리볼 어떻게 다 죽였니, 너?
야, 너 좀, 너 나한테 어떻게 졌냐, 그래놓고?
아, 너도 질 수 있지.
아, 그래?
넌 뚱뚱하잖아.
하!
어, 회복. 기들머신입니다. 포켓몬에게 가르쳐주세요. 돼지 말고요.
뭔데?
신비의 부적.
어, 형 써라?
단점, 돼지한테 쓸 수 없다.
어, 형 써라?
그러면 이제, 아, 돼지 어떻게 해야 되지?
하, 뭐, 임마.
일단은 뭐, <laughs> 저기로 가주세요.
임마. 뭐, 해부라도 할 기세네? 이 자식 말하는 게.